어제 핸드폰 수리하러 갔다가 생각나는 교보문고에 왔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여기 교보문고 오랜만이에요. 제가 예전에 꽃집 하기 전에는 거기 그 꽃집에서 꽃꽂이도 배우긴 했는데 꽃꽂이는 꽃집에서 배우고 식물은 그냥 책으로 봤어요. 그래서 지금 그때 산 책은 지금 여기 없는데 식물책 하나, 절화책? 생화책 하나, 그리고 드라이책 하나 이렇게 사가지고 했었었어요. 공부해가지고 지금 휴슈슈슈슈 이 책 있고 Everyday Flower 이런 책하고 이런 책 하나 하고 우리 집에 이 책도 있다. 이 책 다육책 이런 거 하나 하고 반려식물? 이거 아니었는데 이거 아니었는데 드라이 꽃책이 다음은 지금 허브, 계량, 허퍼가, 식물 가루 여기 있다. 예전에 꽃집 했을 때 생화책 이런 책 하나 사고, 뭐 하나 아니고 여러 개, 그리고 이렇게 드라이 책 하나 사고, 그리고 이런 식물책 하나 사가지고, 그리고 실내 키우는 이렇게 이런 식물책 하나 사가지고, 다육책 이런 식으로 사가지고 꽃집 준비했었어요. 제가 이거 하고 이거 위주로 했었거든요. 꽃집 했을 때. 근데 이거만 하니까 이게 사람들 선물할 때 이런 식물들도 사더라고요. 금전수나 뭐 이런 식물들. 그래서 이런 책이 아니었어요. 여러 가지 그 모든 식물 다 거의 있는 책이었어요. 근데 지금 여기 서점에 없어가지고 교보문고 믿고 제가 꽃집 창업했거든요. 교보문고 믿고 진짜 교보문고 믿고 창업했어요. 왜냐면 그때 그 트렌드가 다 책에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래서 뭐 그때 그때 책으로 공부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와, 희귀식물 있다 여기.
이거 새로 나온 지 얼마 안 되나 봐요. 헉, 이쁘다. 우와, 우와. 이 책 하나 사야겠다. 아무튼 어제 제가 핸드폰 수리하러 갔다가 갑자기 이게 잊고 있었던 옛날 시절 생각나서 교보문고 자주 와야 돼요. 공부할 거 엄청 많아요. 꽃이든 뭐 다른 분야든. 지금 이게 책들 보면은 희귀식물 책 없어요. 그래서 그거 좀 아쉬워요. 일단 오늘 왔으니까 이 책 하나 사야겠다. 눈 호강 좀 해야겠어. 제가 한번 보고 추천하든 아니면 소개해드리든 좀 해볼게요. 와, 은근히 요즘 나오는 식물 좀 많은 것 같아요. 언제 나온 책이지? 23,000원이고 책이 인스타도 있어요. 인스타. 책 시간이 왜 안 써있지? 안 써있네? 아, 사진만 봐도 배가 불러요. 빵 먹어서 배불러요, 사실. 일단 나머지 책 일단 이렇게 잠깐 내비두고 잠깐 제가 다른 시절도 있었는데 제가 예전에 중국어 수업했었거든요. <clears throat> 어디 갔을까나. 중국어 책 이렇게 많아요. 저도 언어 배웠었잖아요. 영어, 한국어, 중국어 이렇게 전공했었는데 이렇게 보면은 언어 배울 때는 일단 한 시리즈의 책으로 one부터 끝까지 한번 훑어봐야 돼요. 그 다음에는 문법 책은 제일 두꺼운 거, 문법 책 제일 두꺼운 거 하나 골라가지고 여기저기 모르는 문법이 있으면은 거기서 사는 거예요. 지금 제가 갖고 있는 문법이 책이 없어, 없어, 없어. 없네. <clears throat> 일단 언어 배울 때는 예를 들자면은 지금 여기 책이 왜 1부터 끝까지 없는지 모르겠어. 왜 그러는 걸까요?
예를 들자면 이 책이면은 이게 이 책이면은 1, 2, 3, 4, 6까지 있는 것 같아요. 1, 2, 3, 4, 5, 6 있거든요. 일단 꾸준히 1부터 6까지 배우고 그 문법책 하나 보고 제일 두꺼운 거 여기 없어. 모르는 문법 나올 때마다 찾는 거예요. 제가 대학원 다녔을 때 쓰던 문법책이 있는데 없어, 없어. 그래서 시리즈 1부터 6까지 배우고 그 다음에는 언어 전자 표현 이런 책 하나 갖고 있어야 돼요. 봐봐요. 이런 입을 닫다, 닥치라는 뜻인데 저기 일반 책에서는 이런 거는 교과서에 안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드라마에서 많이 나와요. 드라마나 영화나 뭐 혼자 말한다, 중얼중얼 거린다 이런 말은 다 이런 책에서 배워야 돼요. 그래서 언어 배울 때는 이런 책이 필수예요, 필수. 그래서 보면은 언어 배울 때 일단 시험 봐야 되는 사람은 그 뭐 이거 보다가 뭐 시험지 보다가 뭐 어떻게 이거 저거 배우는데 근데 제일 빠른 속도는 일단 1부터 끝까지 배우고 언어 표현 하나 있고 문법책 하나 갖추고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제 문제 풀기 하면은 엄청 쉬워요. 당연히 시간 되면은 문제 풀면서 언어 배워도 되긴 하는데 아무튼 그게 상대적으로 실력이 키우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이제 끝까지 배우고 이런 언어 표현도 하고 이제 드라마 봐가면서 언어 배우면 돼요. 실제 일상생활 이제 큰 지장 없어요. 이렇게 배워야. 이런 거 모르면은 안 돼요. 사람이 내가 알아듣게 말을 하지 않거든요. 골라가지고. 그래서 그렇다고요. 시험 준비는 따로 따로 책 보긴 봐야 되는데 그래도 기본이 돼 있어야 돼요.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내 책은 집어넣으면 안 되는데 내 책, 내 책, 내 책. 아, 여기 있다. 이거 하나 사겠습니다.
이게 생화 오래 안 가니까 그래서 그 꽃 말려가지고 이렇게 꽃다발 만들어가지고 팔았었거든요. 재밌었어요. 캔들도 만들고 이런 것도 만들고 가랜드도 만들고 리스도 만들고 액자도 만들고 바구니도 만들고 이렇게 꽃집을 했었어요. 그때는 거의 매일 교보문고 왔었거든요. 여기서 책 하나 이렇게 골라가지고 괜찮은 거 골라가지고 사든가 아니면은 잠깐 이렇게 커피 마시면서 보든가 했어요. 이거였나? 제가 좋아하는 책이 있었는데 시리즈 이름이 하도 오래돼서 시리즈 무슨 시리즈인지 까먹었어요. 가구 브랜드 건축가. 이것도 한번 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책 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요. 지금 뭐가 유행한지 이렇게 내가 놓친 부분이 뭔가 있는지 이게 TV만 보면은 사람의 머리가 안 돌아가는 것 같아요. 이런 책 보면은 생각하게 돼요. 오늘 이거 두 개 사가지고 가겠습니다. 여기도 한번 찍어볼게요. 교보문고도 이런 거 팔면 어떡해. 안 그래요? 얼마야? 9,000원이네? 안 비싸네? 어. 디퓨저. 이쁘다. 젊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저 매년 다이어리 사는데 끝까지 쓴 적이 없어요. 가방도 팔고 모자도 팔고. 저 오늘 시댁 가야 돼가지고 그래서 일단 가야 되는데 오늘은 책 하나 들고 차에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너무 재미있었어요. 잠깐 왔지만요.